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is is the final boarding call for Korean Air Flight six.
진짜 왔다 베트남. 너무 습해. 제 그룹을 부릅시다. 좀 이리 나오자. 우리가
너무 더워요. 아우, 너무 더워. 저거다, 저거다. 그거 소형차네. 다 들어가나?
되나? 어, 될 것 같은데? Hello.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애벌레 두 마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베트남 호치민이에요.
우리 호치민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요.
왜 이렇게 국어책 읽듯이 해? 너무 도덕책남이야. 어, 신호 왔다. 이거 건널 수 있나? 건너야 되는데?
가야지, 그냥 가야지.
건너야 되지.
우리 그냥 가자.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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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건넜다.
아,
<laughs> 지금 계획 없이 가고 있어요.
아, 아, 이,
그러니까 통일궁 쪽으로 가는데 여기가 맞나 모르겠어요.
아.
여기 맞을걸? 따오단 공원입니다. 근데 뭐가 없어요. 되게 나무는 큰데. 대박.
와, 와, 이거 나, 나무 진짜 큰 거 봐. 저 배드민턴, 배드민턴 하신다.
응? 아, 이거 어떻게 건너냐. 여기야, 이거 막혔어.
가자, 가자. 성공!
어!
와. 와, 뭐야, 풀이다.
어, 안, 오늘.
오, 호치민 그 초상화도 있네.
어, 뭐 판다. 진짜 크네, 붕어. 아, 다들 편지 쓰고 있어.
아, 여기다가 이제 편지 이렇게 써가지고.
아,
이거 snowball 같은 거 이거 사고 싶다. 여기 너무 예뻤다.
아, 여기는 카페고 여기는 서점인가 보다.
어, 토이스토리다. 어, 이거 앵그리버드 그거다.
어, 만화책이다.
분위기 되게 좋다, 뭔가.
그러니까 여기 분위기가 되게 고즈넉하니 예쁘네.
어. 여러분, 저희는 인민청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더워요. 아, 겹담, 겹담 안 찍혀?
어? 곁담 없어.
오케이.
진미는 곁담 안 나.
<laughs> 나 곁담 요정인데? 와, 근데 여기 되게 부자 동네 같아요.
너무 더워서 도망왔어요. 열두 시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아, 왜 이렇게 안 터져?
음, 음.
아, 나는 안 먹어.
왜?
<laughs>
역시 망고의 나라.
여기 어떻게 건너요?
와, 여기 완전 난이도 헬이다. 오, 오,
어, 나 너무 무서워.
오, 든든해, 든든해. 안 되네. 베트남 분들 아닐까? 어, 와, 건넜습니다.
었어. 건넜다. 어, 너무 무서워. 우와. 호찌민. <laughs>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강 이렇게 큰지 몰랐어.
와, 나도. 한강보다는 작긴 하다. 와, 여기는 진짜 약간 커피 마시면 예쁘긴 하겠다, 강변이라서.
어, 진미는 너무 덥다고 위에 옷을 벗어버리고. 이거 비행기에 준 건데 진미가 당 떨어진다고 지금 먹는데요. 우와, 오.
아, 뭐 큐알코드로 뭐 하는 건가 봐.
Thank you.
오, 근데 안 시원해. 한번 먹어볼게요. 시원하진 않은데
무슨 맛이야?
복숭아.
복수. 지금 저희가 배고파가지고 잠깐 점심 먹으러 들렀는데
아, 여기 먹을까?
약간 생소한 느낌이 있어.
응. 오, 고수 맛 난다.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음, 음,
맛있지? 고기가 맛있어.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둘이 메뉴 두 개, 주스 하나 마셔서 육천삼백 원. 괜찮네, 가격. 아주 good.
음. 저녁 먹으러 출발!
정진호의 극기훈련이 또 시작됐어요. 짠!
그리고 상추, 오이, 이게 고수인가?
음. 여기 식당이 약간 한국식으로 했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서 맛있나 봐.
아, 어.
그치, 여기 지금 한 테이블 빼고 다 한국 사람들인 거야.
여러분, 조져주는 건 저였어요. 저희가 오늘 이만 보를 걸어서 입맛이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또 걸어가요. 미쳤어 진짜. 네, 지금 약간 제가 감기 기운도 있고 비염이 너무 있어가지고 근데 또 가요. 근데 우리 오늘 원래 불꽃 그거 보려고 그랬는데 그건 못 볼 것 같아. 근데 이거 맞아? 원래 여, 여행 이렇게 하는 거야?
사실 저희가 원래 오늘 좀 진짜 그냥 여유롭게 그냥 다니려고 했거든요.
어.
근데 또 다니다 보니까 뭐 통일궁이 보이고 갑자기 뭐 무슨 우체국이 보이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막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만 보를 건 거죠.
아, 저 무슨 극기훈련이야. <laughs>
시티투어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안 알아보고 무계획으로 왔는데 에 되려나?
성당 앞에서 시티투어 버스 타려고 했는데 알아보니까 지금 이 시간에는 거의 탈 수가 없대요. 그래서 지금 오페라 하우스 앞으로 타러 가고 있습니다. 와, 저희 지금 여기 오페라 하우스 앞에 왔는데 오늘 시티투어 버스가 늦게까지 안 하나 봐요. 연말이라서 그런지. 와, 근데 여기 사람들 진짜 많아요. 보이십니까? 와, 이거 뭐야? 지금 이제 연말이라서 여기 그냥 차량 통제 다 하고 다 막아놨어, 그치?
Wow. Cảm ơn các bạn cho dù ngày hôm nay.
진미 신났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대충 축제? 마지막 연말 축제 좀 제대로 즐기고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 카운트다운은 텔레비전으로 보죠 뭐. 여러분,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 네, 여러분 너무 시끄럽죠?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Chúc mừng năm mới.
Chúc mừng năm mới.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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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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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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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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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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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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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